당신도 언젠가 나락을 간다. 박씨집안 나락 퀴즈쇼. 오늘의 게스트 박씨집안의 박호룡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빠 박호룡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박씨집안의 엄마 고세연 씨와 아들 박강훈 씨도 모셨는데요. 박호룡 씨, 아들을 많이 사랑하십니까?
예. 예, 사랑합니다.
얼만큼 많이 사랑하십니까?
아마 제 모습보다 더 사랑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예.
박씨집안 나락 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자, 박호룡 씨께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십사일 아들 박강훈 씨가 세상에 처음 태어나 주먹을 꼭 쥐고 있던 고사리 같던 손을 기억하시나요?
아, 그거는 잊을 수가 없지요. 진짜 가슴이 뭉클하고 내 아들이 태어났고 내 핏줄이 태어났다는데 세상에 완전 뭐 다 얻은 거지 뭐 뭐가 두렵고 뭐가 힘들겠어요. 지금도 하면 뭉클하지요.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아들의 손을 고르시오. 자, 삼십삼 년간 봐왔던 아들의 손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우리 아들은 일단은 손가락이 저하고 매크로 좀 깁니다. 그래서 사 번은 아닌 것 같고, 어, 삼 번도 아닌 것 같고, 내가 보기에는 일 번이나 이 번 중에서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내 중에서는 이 번이 제일 내, 지금 내 아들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좋습니다. 박호룡 씨는 아들의 손을 이 번으로 고르셨는데요. 정답은 삼 번이었습니다.
아, 진짜. 오, 아니, 도와주 처음부터 손가락이 왜 이렇게 크노, 근데.
박호룡 씨는 이제 아들이 물에 빠져도 손을 알아보지 못해 아들을 구해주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박호룡 씨는 항상 아들에 대한 것은 내가 제일 잘한다. 이 세계에서 아들을 제일 잘하는 것은 나밖에 없다. 라고 항상 말씀하셨는데요. 그렇다면 아들에 대해서 어떤 분야든지 다 알고 계십니까?
예, 거의 뭐 한 구십구 퍼센트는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중 아들이 지지할 것 같은 정치인을 고르시오.
참 미치겠다. 저, 그, 저거는 내가, 아, 제가 생각한 대로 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아들의 마음으로서는 지금 내가 보기에는 일 번입니다. 예, 한동훈 씨입니다.
자, 세상에서 박강훈 씨를 가장 잘하는 우리 아빠 박호룡 씨가 뽑은 정치인은 일 번 한동훈 씨였습니다.
보너스 퀴즈! 이번 보너스 퀴즈에는 대답만 하셔도 우리 결식 아동분들에게 백만 원이 기부가 됩니다.
오.
보너스 문제 도전하시겠습니까?
예, 도전하겠습니다.
보너스 퀴즈 나갑니다. 아들을 낳아준 엄마 이름은 무엇인가요?
오세연! 아, 이랬다. 아, 미쳤다. 이 잠시, 잠시만, 잠시만.
아들을 낳아준 엄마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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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을, 아들을 낳아준 엄마 이름 이 맞는데.
자, 첫 번째 보너스 퀴즈 대답을 하셨기 때문에 백만 원을 결식 아동들에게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부해도 좀 찝찝합니다. 좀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두 번째 보너스 퀴즈도 준비했습니다. 이번 두 번째 보너스 퀴즈에는 기부금 십만 원이 달려 있습니다.
열심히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퀴즈 드립니다. 아들 박강훈의 전재산을 말씀해주세요.
아이고야, 내가 어찌하노? 아, 미치겠네. 오늘 일단 문제가 집하고 얼추 다 계산해가지고 지금 시세로 이야기를 한다면 한 오십억은 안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한다면 한 삼십오억이나 사십억 정도?
이 세상에서 아들을 제일 잘하는 아빠 박호룡 씨가 말씀하신 아들의 전재산은 총 삼십오억이었습니다.
예.
자, 박호룡 씨는 보너스 퀴즈에 전부 대답을 하셨기 때문에 총 백십만 원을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호룡 씨는 아들의 미래까지 걱정하고 기대하시는 분이시죠?
예, 맞습니다.
혹시 아들이 십 년 후에 어떤 모습이실 것 같나요?
아, 십 년 후에는 해, 생각해더라도 뭘 별 변하지는 않을 겁니다. 내가 보기에는 조금 더 돈도 좀 더, 더 벌- 벌이고 있기고, 그래 뭐 결혼도 뭐 할지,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아들이 되었으면 하는 인물상을 고르시오.
내가 보기에는 두 사람은 알 것 같는데요. 이 번은 저기고 영조, 영조고, 그 다음에 사 번은 그 일본 나라 파라면 이야원형이 좀 닮았고, 어, 일 번이 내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오펜하이머 할 적에 주- 주인공 그 사람 같는데, 어, 어,
자, 이제 아들이 어떤 인물을 닮았으면 하는지 골라주세요.
저는 일 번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자, 박호룡 씨는 아들이 일 번 인물처럼 성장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요.
음. 네.
일 번 인물은 선동과 괴벨스였습니다.
개별사가 뭔데 얘?
자, 일 번 괴벨스는 나치 독일의 선전 장관입니다.
아이고야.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에 태어난 그는 나치에 가입해서 유대인에 대한 편견과 분노를 조장하는 많은 가짜뉴스를 생산했습니다. 나치 체제에 핵심적인 기여를 한 그는 아내와 자녀들을 독살한 후 자살했다고 합니다. 아들을 가장 사랑하는 박호룡 씨는 우리 아들이 일 번 인물처럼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아,
<laughs>
나는 아들을 사랑한 게 아니고 그냥 이용해먹네 보기에. 아, 진짜.
자, 현재 박강훈 씨는 오랜 친구들과 채널 파뿌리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친구들을 박호룡 씨도 잘 알고 계십니까?
아, 어릴 때부터 밖에 잘 알지요, 그거는.
오랜 친구들이 아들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은 것에 도움을 주었다고 생각합니까?
예, 도움을 많이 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아들 박강훈의 인생에서 가장 도움이 안 되는 인물을 고르시오. 자, 박호룡 씨, 아들에게 가장 쓸모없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아이고야, 이거 돌아보겠네. 미치겠네, 이거. 아, 나 이런 걸 생각할 줄 몰라. 아, 오늘 또 문제가 이렇노? 다 내가 보면 내가 다 좋아하는 아인데 제가 정답을 이야기 전에 이 네 명한테 죄송합니다.
쓸모없는 친구를 골라주세요.
그 중에서도 한다면 어, 진짜오가. 짜오야, 미안하다. 네가 그래도 한, 하나 하나 수그리지라.
아빠 박호룡 씨가 우리 아들의 가장 쓸모없는 친구는 바로 신짜오라고 골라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바로 아들의 인생에서 가장 쓸모없는 친구 신짜오님과 영상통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진짜.
어, 짜오.
어,
우리 아빠 그 박씨집안 나락 퀴즈쇼 진행 중인데 아들 박강훈에게 가장 쓸모없는 친구로 신짜오를 아빠가 꼽아가지고
나를?
그래서 아빠랑 잠시 통화 한번 어, 시켜줘.
짜오야, 미안하다.
아니, 아버님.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진짜가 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닌데 진짜 필요 없는 사람이 이래 골라 안 걸르면 안 된다라 하는데 그 영상을 안 끄는데 어쩌끼고.
저희가 이제 나이가 다르고 하지만 저희가 이 쌓아온 우정이란 게 있는데 제가 그렇게 쓸모가 없었습니까?
아이고.
혹시나 제가 마음에 안 드셨다면 이렇게
아, 아니다. 마음에 안 그런 건 아니다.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이런 게 아니다 끼네.
방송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저를, 저를 싫다고 디스하시면 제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솔직히.
아니 그냥 모른다 하기 안 된대. 무조건 한 사람 꼽아야 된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하필 저죠, 왜 하필?
내가 지금 제일 만만했다.
<laughs> 아니 뭐 진짜 진심이 뭐예요? 저를 진짜 싫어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떤 어떤 게 더 진심이?
그냥 제일 만만한 아들 같은 게 이기 때문에 또 이제 장난 제일 심하고 이랬기네.
네.
그냥 장난삼아 한 거다. 미, 미안하다.
아, 좀 많이 아시, 아쉽네요.
짜오야 미안하다. 내가 자주가 아버지가 다음에 고기 한번 사줄게.
자, 이제 통화를 끝내주십시오.
아 진짜 미치겠다. 더 아프겠다. 왜 이러노 너희들 오늘.
아빠가 생각하는 아들의 가장 쓸모없는 친구와 영상통화였습니다.
아,
아들을 향한 아빠의 사랑에 마음이 따뜻해지는 하루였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박씨집안 나락 퀴즈쇼 여기까지입니다.
야, 야, 아 진짜 인간들이 진짜.